오늘 오전 일곱 시쯤 정전으로 공항철도 운행이 잠시 중단됐습니다. 인천공항 방면 운서역에서 전동차 한 대가 멈춰서 구 분가량 운행이 중단됐습니다. 전동차가 멈춰서면서 뒤따라오던 전동차 두 대의 운행이 한동안 지연됐습니다. 코레일 공항철도는 태풍 카눈이 인천 앞바다에 북상함에 따라 강풍이 불어 이물질이 전기공급 연결 부위에 끼면서 전동차 전기공급이 끊겼다고 밝혔습니다. 운행 중단으로 인천공항 이용객과 출근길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지만 멈춰섰던 전동차가 차량기지로 옮겨지면서 다시 정상 운행되고 있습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